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교재 삼아서 사암침 공부하는 시간입니다. 사암침 아카데미. 사암도인 침구 요결에 보면 사암도인께서는 나 알고 보니 림프암 환자였어. 그런데 그분은 대장정격으로 자가치료에 성공하십니다. 그러니까 사암도인 침구 요결의 대주제는 대장정격증입니다. 그래서 마련한 대장정격 특집. 오늘은 사암도인 침구 요결 제이십오 장 두통문의 한 임상 경험례로 대장정격증 함께 생각해 봅니다. 한 여자가 항시 두 혹은 경항에 통감이 심하고 발작시에는 혹은 깜짝깜짝 놀라며 거안시물이 불능한데 듣건대 십 세 전후에 경항통이 있었다 한다. 비록 간후와 비슷하나 대장증이 있으므로 대장정격을 썼더니 효험이 있더라. 두통은 원래 대장증이 없는 것인데 경항통은 치병하는 자가 반드시 간경인가 의심하므로 풍문의 체기허약 풍필상부의 증을 인용하여 해명해 둔다. 요약하면 두통을 수반한 경항통은 원래 간정격증이 대부분이다. 그런데 알고 보니 대장정격증도 있더라. 사암도인께서는 무엇을 보시고 대장정격증 그것을 말씀하셨을까요? 먼저 비교를 위해서 간후, 즉 간정격증 먼저 종합된 요약으로 살펴봅니다. 역시 두통문 첫 번째 임상경험례, 한 남자가 연 사십여에 두면이 진통하되 경항이 우심함으로 음곡 곡천을 보하고 경고 중봉을 사한 지 수일에 반감하고 우수일에 쾌고하였다. 즉 간후라고 말씀하신 건 간정격증 두항통을 말씀하신 거예요. 그러면 간정격증 두항통은 어떠한 특징이 있습니까? 사암도인 침구요결, 저는 수백 번 읽었습니다. 수백 번. 지금 이 방송을 보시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저처럼 수백 번 읽으신 분들 계실 거예요. 아니, 그 이상 수천 번 읽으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런데 사암도인께서 경항통을 간정격으로 치료했다? 읽으실 때 아, 그렇구나, 그래서 간정격 쓰셨구나, 이렇게 생각해 보신 분들, 어떤 분들은 아니, 간은 근육을 주관하잖아, 흉쇄유돌근 부근에서 나타난 통증이니까 간정격 쓰셨겠지. 그러나 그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의과학적으로 증거할 수 있어야 돼요. 우리 방송은 사암도인 침구 요결을 의과학적으로 증거하는 방송입니다. 두항통, 견증, 골치와 목이 함께 아픈 것, 요법, 간약인지라, 즉 간허증인지라, 음곡 곡천을 보하고 경고중봉을 사하라. 사암도인께서는 무엇을 보시고 간정격증 두항통을 말씀하셨을까요? 서의학자들 중에 요결을 읽었는지 또는 읽지 않고 그들 나름대로 시기와 우연히 겹쳐서 연구했는지 몰라도 이런 논문이 있습니다. 횡격막 신경은 경추에서 횡격막을 거쳐 간까지 이어집니다. 간 기능 부전에 따른 만성적인 목 긴장과 통증은 경추신경 부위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니, 이런 논문이 있어요. 사암도인께서 보신 걸 현대적인 언어로 이렇게 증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도 사암침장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사암도인께서 보신 건 이겁니다. 이거 잘 보세요. 씨 삼 사 오, C, cervical spine. 그 삼, 사, 오 번에는 뇌에서 경추 그리고 간으로 이어지는 간신경이 있어요. 그런데 그 간신경 위에는요, 이와 같이 흉쇄유돌근이 덮고 있어요. 그러니까 흉쇄유돌근 밑에 경추신경이 있다. 그런데 그 경추신경은 간 기능 부전일 때 여기서 통신장애가 발생할 수 있다. 그로 인해서 그곳에 신경통증이 발생할 수 있다. 사암도인께서 이걸 보시고 간후라고 하신 거예요. 간 기능 부전에 따른 경추통, 알고 보니 이와 같은 의과학적인 메커니즘이 숨어있던 겁니다. 이 논문에서 일본의 닥터 나카무라의 논문을 인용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는데요. 큰 글씨로 Hepatitis B and Hepatitis C, 즉 C형 간염, B형 간염 등 간염 환자들, 그 환자들을 대상으로 임상을 한 결과를 보고하고 있는데요. Cervical, 경추통 네 건의 환자, thoracic spine 통증 환자 열다섯 건, lumbar spine 요추 신경통 환자 다섯 건을 보고하고 있습니다. 간 기능 부전은 경추신경 통신장애를 초래한다. C형 간염, B형 간염 등 간 기능 부전에 따른 이와 같은 흉추, 경추, 요추 통증을 보고하고 있어요. 다 간 기능 부전에 따른 신경장애, 그것이 원인이다. 그리고 neck pain, back pain이 있다. 이들 모두에게서 요통만 있는 게 아니라 두항통이 발견되었다. 간 기능 부전은 경추신경통신장애를 초래하고 그로 인해서 두항통도 발생할 수 있고 요통도 발생할 수 있다. 사암도인께서는 두항통, 견증, 골치와 목이 함께 아픈 것, 요법, 간허증인지라 간정격을 써라.
이와 같은 메커니즘을 보시고 말씀하신 거예요. 사암도인 참으로 위대한 의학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 대장정격증은 대장증이 있으므로, 즉 비록 간후와 비슷하나 똑같은 부위에서 나타나는 통증이다. 흉쇄유돌근 부근에서 나타나는 통증인데 간기능 부전, 간허증으로 그 흉쇄유돌근 부근에 신경이 눌리거나 또는 통신장애로 통증이 발생할 수 있어. 그런데 똑같은 부위에서 통증이 발생했는데 알고 보니 이건 대장정격증이었던 거야. 그걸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경추신경통, 간후와 비슷하지만 대장증이 있어. 무엇을 보시고 말씀하신 겁니까? 이 그림 잘 봐주세요. 간으로 연결된 경추신경은 흉쇄유돌근으로 덮여 있어요. 그런데 간기능 부전에 따른 통신장애는 간정격증, 그로 인한 경항통, 두항통은 간정격증. 그런데요, 이 그림 잘 봐주세요. 흉쇄유돌근 안팎으로 림프절이 지나고 있어요. 그런데 림프절이 이렇게 부었어요. 그러면 경추신경을 누르겠죠. 그리고 안팎으로 림프절이 비대해지면 흉쇄유돌근도 압박을 하죠. 그러니까 경추신경도 압박하고 흉쇄유돌근 자체에 덩어리들이 덮고 있으면 안팎으로 그곳에서 뻐근한 통증이 나타나겠어요? 안 나겠어요? 사암도인은 간정격증만 보셨어. 그런데 알고 보니, 임상을 해보니 대장정격증도 있더라. 경추 림프절 역시 흉쇄유돌근이 안팎으로 덮여져 있다. 그곳의 통증. 경추 림프절이 비대해지면 경추신경이 눌려 통증이 발현됩니다. 또 흉쇄유돌근 역시 림프절 비대로 압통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로 인한 통증, 두항통, 그걸 사암도인께서는 아, 이건 대장정격증이구나. 림프절이 비대해진 것, 그것 때문이었어. 사암도인께서 당신이 림프암에 걸렸을 때 이러저러한 징후가 있었다. 내가 소시로부터 은은히 요통이 있고 라고 말씀하시면서 여기저기 림프종도 있었다. 그리고 이분께서는 당신의 세 동생들과 장조카 역시 같은 병으로 죽었는데 알고 보니 이것이 림프 시스템에 생긴 암이었던 거야 라고 수리하고 계시는 겁니다. 즉 토마스 호지킨보다 이백 년 앞서서 림프암의 원인과 치료법을 말씀하시죠. 이것이 대장의 허위다. 즉 당신께서 앓고 계셨던 그 병, 그리고 세 동생과 장조카가 같은 병으로 죽었던 그 병, 그 병은 대장허증이다. 이것은 그야말로 large intestinal에 생긴 병증을 말하는 게 아니고 lymphatic system의 병증임을 말씀하시고 계신 겁니다. 계속되는 사암도인의 말씀. 하구와 모태부족과 두경의 여열로 혹은 항핵이 되고 후열이 되고 다 림프절 비대예요. 후열, 입안에 편도, 구개 편도와 아데노이드 등등의 림프절 비대, 그 자체가 림프절이거든요. 그것으로 이거 대장정격증이구나. 실제로 림프암은 대장정격으로 많은 도움이 됩니다. 혹시 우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림프종 있으시면 일단 병의원 치료를 치료대로 받으시면서 대장정격 쓰세요. 그러면 좋아집니다. 미국 국립보건원 의학 논문 데이터베이스에서 요통과 신경병증을 나타내는 전이성 비호지킨 림프종 증례 보고. 그러니까 림프종 때문에 허리도 아프다. 사암도인처럼. 여러 번 인용해드린 글, 어떤 사람들은 설명할 수 없는 허리 통증을 경험합니다. 림프암 환자 아니더라도 이는 림프질이 확장되어 신경을 누르는 것이 원인일 수 있다. 이 그림 잘 봐주세요. 경추, 흉추, 요추 그리고 천골 부분으로 이와 같이 lymphatic system이 흐르고 있는데 그곳에 림프절이 부어서 신경을 압박을 하면 지느러미 신경절에 신경을 압박을 하거나 또는 좌골신경을 압박을 하면 척추 협착이거나 디스크가 밀려나온 것 아니더라도 통증이 나타날 수 있다. 이게 대장정격증 요통이에요. 그런데요, 사암도인은 경추를 만져봐. 만져봐서 우둘두둘해. 그러면 속에 어딘가에도 림프절이 부었다는 신호야. 사암도인은 그것으로 진단하신 거예요. 제이십팔 장 요통문에 요통은 모두 방광당사에 관련되는 것이오늘 시의들이 요통을 다스린다는 자가 모두 보사법을 알지 못하고 다만 위중을 자하고 혹은 골류를 자하여 혹 낫기도 하나 혹 안 낫는 것은 허물을 모두 병자의 주리와 가정의 공교에 돌려보내고 폐신 담 대장의 부분을 구별하여 다스릴 줄을 알지 못하니 한탄한들 무엇할까 보냐. 요통은 혹은 라력이 생겨서 견전함중으로부터 이주하여 이르기까지 관주상을 성한 것이라면 족삼리 곡지를 보하고 양곡 양계를 사하는 대장정격을 적용하면 낫지 않는 자가 없더라. 이것과 두항통은 같은 메커니즘이었던 겁니다. 한 여자가 항시 두 혹은 경항의 통감이 심하고 발작시에는 혹은 깜짝깜짝 놀라며 거안시물이 불능한데 듣건대 십 세 전후에 경항통이 있었다 한다. 비록 간정격증과 비슷하나 대장정격증이 있으므로 대장정격을 썼더니 효험이 있더라.
그렇죠? 흉쇄유돌근 밑에, 흉쇄유돌근 밖에 림프절이 지나가고 있는데 그것이 부어서 경추신경도 압박하고 흉쇄유돌근도 압박하니까 당연히 두항통이 나타날 수밖에. 그런데 이건 림프절 비대증이니까 대장정격증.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대장정격증의 수많은 난치성 질환 중에 요결에 나타나 있는 내용을 근거로 수두증 함께 살펴봅니다.